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이며 먼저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또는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몇 번이나 내게 맹세하게 하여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네게 말하겠느냐. 미가야를 부르러 간 왕의 사신이 분위기를 전해주면서 좋은 이야기만 하라며 권면을 합니다. 그러자 미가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만 전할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도착해서는 나가서 싸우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를 들은 아합 왕이 의심스러워서 거듭 웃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러한 아합 왕의 거듭난 요구에 미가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목자 없는 양 비유를 들면서 왕이 죽고 군인들이 흩어질 것을 예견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아합 왕이 여호사밧 왕을 향해서 이것 봐라. 저 사람은 항상 부정적인 것만 이야기한다라고 괴로움을 토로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이번에는 미가야가 자신이 본 환상을 이야기합니다. 보좌에 하나님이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좌우에 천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합을 길르앗 라못 전쟁터에 나가서 죽게 할 수 있을까 물어보시니 그중 한 천사가 내가 선지자들에게 거짓말하는 영을 넣어서 전쟁터에 나가도록 하겠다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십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그 환상의 내용들이 이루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전쟁터에 나가라고 말하는 선지자들은 모두 거짓 영에 사로잡힌 거짓 선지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거짓 선지자들 중 한 명인 시드기야가 등장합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시드기야는 나에게 참 하나님의 영이 있다고 주장을 하며 미가야의 뺨을 때립니다. 그러자 미가야는 전쟁에서 패한 후 너가 골방에 숨게 될 때에 나 미가야가 참 선지자인 줄을 알 것이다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아합 왕은 미가야를 옥에 가두라 명하고 고생의 떡과 물, 즉 소량의 떡과 물만 공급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미가야가 모든 백성에게 말합니다. 만약 아합 왕이 평안하게 돌아오면 내가 거짓 선지자로 여김 받아도 좋다라고. 과거 진나라의 시황제가 죽자 천하가 동요했습니다. 진나라를 타도하기 위해서 군사를 일으킨 자들 가운데 유방과 항우가 있었습니다. 유방이 먼저 진나라의 도읍에 입성하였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금은 보화와 미녀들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러자 유방은 이곳을 떠나지 않고 그냥 머물러 있으려 하였습니다. 그러자 부하장수 번쾌가 간청합니다. 천하가 통일되지 않았으니 이곳을 떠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유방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다른 군사 장량이 간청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나라의 시황제가 백성을 살피지 않고 간신들의 말만 듣고 거만하고 쾌락에만 도취하였기에 패공 같은 서민이 왕궁에 들어오실 수 있었습니다. 왕께서 간신들의 말과 보물에 현혹되신다면 진의 시황제와 다를 바 없습니다. 원래 충언은 귀에 거슬리나 행실에 이롭고 독한 약은 입에 쓰나 병에 이롭다라고 하였습니다. 부디 번쾌의 간언을 들으시옵소서. 장량이 인용한 이 말, 충언은 귀에 거슬리나 행실에 이롭고 독한 약은 입에 쓰나 병에 이롭다라는 이 말은 본래 한비자가 한 말이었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좋은 약은 입에 쓰다의 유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의 예언처럼 우리의 귀에, 우리의 마음에 조금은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쓴 말씀이 우리를 살릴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듣고 싶은 말, 내가 원하는 말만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참으로 우리 마음에는 조금은 쓰지만 우리를 치유할 수 있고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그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어서 화면에 보이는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